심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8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 우리에게 잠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2절입니다. 주 십자가에 달리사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잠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함으로 우리의 삶에 성령이 역사하고 나만 구원받을 뿐 아니고 우리 교회와 가정 또 삶의 자리에서 여러 사람들이 구원받고 세움받는 능력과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갈수록 더욱 주님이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증거되고 영광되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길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주님 하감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며 응답하심 믿습니다. 주의 은혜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8장 24절로부터 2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4절로부터 28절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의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아멘. 지금 아볼로는 이제 고린도로 가는 아가야 지방의 중심 도시 고린도로 가게 되는 2대 목사님의 고린도 교회. 그래서 바울은 지금 고린도에서 겐그리아항으로 와서 건너편 아시아 터키 지역의 에베소로 왔고, 그 에베소에서 들여다본 다음에 다시 안디옥 교회로 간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두 도시가 있어요. 그 애굽의 알렉산드리아, 바로 오늘 아볼로가 그곳에서 나고 자랐다. 양쪽 다 유대인인 부모님 밑에서 자란 친구예요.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아볼로가 있고, 그 다음에 안디옥에서 파송받아 사역하는 바울이 있다. 그래서 이 고대의 기독교의 초대 기독교의 가장 귀한 곳 중에 두 곳이 있다면, 예루살렘은 AD 70년에 망해서 끝나고요. 이스라엘 자체가 없어지니까 로마 총사령관 티투스에 의해서 철저히 이스라엘을 없애버려라. 이 하스모니안 왕조가 서고 마카비 형제들이 로마 전투에서 이긴단 말이에요. 야, 이거 그냥 놔두면 전부 반란이 일어나. 대로마 제국이 이제 이탈리아 로마만 남고 다 반란이 일어나면 어떡할 거야. 그래서 반란의 기미만 보이면 그 민족은 초토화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카비 형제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을 세우고 돼지피를 뿌리고 나쁜 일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반란이 일어났는데 이 로마 군을 이긴 거예요.
로마 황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쓸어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 AD 70년에 아무리 예루살렘 성을 막고 있어도 2년간 토성을 쌓으면서 위에서 진격을 해서 샅샅이 없애고요. 끝내 이스라엘 전역이 샅샅이 망하는데 그 마사다 요새라고 천연의 절벽 위에 지은 집이 있어요. 근데 그들도 포위돼서 어떻게 됩니까? 점점 식량이 떨어져 가는 거예요. 끝내 전부 자결을 하고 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우리를 더럽힐 수 없다 해서 그 삼별초의 강화도 또는 탐라 제주도에 가서 하는 항쟁처럼 끝까지 게릴라처럼 싸우다가 그 세력조차도 잔멸하고 뿔뿔이 흩어진 것이 이스라엘 역사예요. 그리고서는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사라지면서 가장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진기지는 애굽의 알렉산드리아. 아프리카예요. 말하자면 아프리카 대륙이에요. 애굽이라는 게. 그러니까 흑인들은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흑인들에게도 복음의 씨가 뿌려져 있는 거예요. 어거스틴이라는 대신학자 역시 뭡니까? 이 백인 계열이 아니에요. 흑인이지. 우리는 잘 모르고서 그냥 어거스틴 참회록 참회록 하면은 그 사람은 아주 뛰어난 백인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디옥은 그리스도의 전초기지로서 바울이 든든히 씨를 뿌리고 있다. 이 알렉산드리아의 아볼로라 하는 사람이 에베소에 이르렀다. 이 사람의 특징은 언변이 좋고 바울과 대비되죠. 바울은 항상 저는 말은 졸하나 글은 힘이 있도다. 그래서 어려서 말은 졸하나? 이게 <laughs> 무슨 소리인지. 말은 졸하나 글은 힘이 있다. 말은 더듬이에요. 바울은 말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성질을 많이 내는 거죠. 이 폭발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볼로만은 언변이 좋고 아론 계열인 거죠. 성경에 능통하다. 그래서 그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서 열심으로 배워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쳤지만 요한이 세례만 안다. 왜 요한이 세례만 알아요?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 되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리고 그분이 많은 말씀하셨고 사역을 하셨다. 그분이 그리스도였다. 그걸로는 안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창조사역을 주된 사역으로 감당하신다고 했죠. 삼위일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사역을 감당하신다. 그리고 성령은 요한이 세례만 알 뿐이라는 건 성령 세례 모른다. 성령 세례 뭐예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역, 예수님의 영인 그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 지금 나의 삶에, 내 개인적인 삶에 강력으로 임하는 것이에요. 거기에 치유도 있고 구원도 있고 새 삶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아직 뭘 몰라요? 성령의 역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이 개 개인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함께 하시는지 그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구약 성경에서도 성령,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 함께했다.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옛날로 하면 성신이 함께했다. 역사했다. 오늘날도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여 개 개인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심을 보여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 그도 바울처럼 회당에서 아볼로가 사도행전 18장 26절에 보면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루고 그 속에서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예수님 왜 이 땅에 동정녀 탄생하셨고 그 속에서 십자가에 꼭 달리셔야 됐나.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이 땅에 40일 사순절 계시다가 부활 후 40일을 이 땅에 계시다가 열흘 뒤에 왜 오순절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역사 안에서 이 구원의 역사가 개개인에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개개인에게 적용되면서 죄사함이 있고 구원이 있는지. 그래서 아볼로는 어떻게 해요? 유럽으로 건너가고자 했다. 이 아시아 지역은 이미 와보니까 쭉 와보니까 어때요? 바울이 움직이면서 든든히 서가고 있구나. 그래서 넘어가서 아가야, 결국 고린도로 가서 그곳에서 형제들을 격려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 서 있었다. 아가야로 건너갈 때 어떻게 했어요? 그를 영접하라고 27절에 편지를 써주었다. 그 추천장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갔더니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다. 그 하나님의 역사예요. 아볼로는 뭐 하는 자예요? 물 주는 사람.
바울은 심는 사람. 그러니까 바울은 땅 파고 그 다음에 막 돌 골라내고 맞서 싸우면서 옥토로 만들어서 심어 놓으면 그 다음에 그 심은 것이 잘 자라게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게 누구예요? 아볼로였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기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근데 자라나게 하신 이는 성령이다. 오늘 우리도 내가 심기도 하고 물 주기도 해요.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계획 아무리 해도 그 길에서 열매 주시고 응답 주시고 성취시키는 분, 그분은 여호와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28절에 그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깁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이기는 단 하나의 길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입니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 은혜로 충분합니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날도 보세요. 수많은 백신에 관한 이야기가 있어요. 맞아야 된다, 맞지 말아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백신 주사는 어떻다, 이 정부는 어떻다. 다 맞을 수 있어요. 그게 틀리거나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코로나가 어쩌든 백신이 어쩌든 아니면 마귀가 어쩌든 이 세상이 어쩌든 이 세상을 운행하는 창조주 하나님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신학교 1학년 때 가니까 각 교회들에서 멋진 걸 배워가지고 보니까 막 대여섯 명이 둘러싸여, 우리 옛날에 딱지치기 하듯이 대여섯 명이 둘러싸여 막 엎드려 보면서 막 서로 모여들어 수근수근수근해요. 또 하나는 앉아가지고 이걸 피고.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야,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것이 정결한 것은 7쌍, 그리고 부정한 것은 뭐 이렇게 하는데 바로 그 다음 장하고 달라요. 그 장이 내용이 다르다고. 그래가지고 6장에 보면, 창세기 6장에 보면은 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7장 2절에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내게로 데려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 전에는 19절에 보면 6장 19절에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해서 이 두 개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야, 성경은 짜집기 한 거야. J문서, E문서, D문서, P문서 이런 거 배우거든요. JEDP라고 해서 이건 원래 성경이 있던 게 아니고 각각 있던 문서를 모세가 짜집기 하고 사람들이 짜집기 해서 모세 오경이 탄생한 거다. 이렇게 독일의 어떤 학자가 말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서로 이거 보니까 이게 왜 틀렸냐, 이게 증거다. 교수도 그러고 학생도 그러고 또 한쪽에서 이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야. 막 싸움이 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증거로 들이대는 거예요. 왜 6장에는 암수 한 쌍씩인데 7장에는 정결한 건 7쌍, 부정한 건 한 쌍 이렇게 돼 있느냐. 서로 말해봐라. 성경은 1.1획도 틀림이 없다며 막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가서 얘기를 했죠. 그만들 해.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구세주입니다 하고 그 은혜로 성경이 뭐 어찌 됐든 말든 그 은혜로 성경 읽으며 살면 나와 내 가정을 살리시는 주님으로 충분하다. 그러니까 성경 어디를 봐도 자꾸 예수님 믿는 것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저도 몰라요. 근데 조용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응? 너와 네 가족이 살게 성경 충분해. J문서 B문서 필요 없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고 그 은혜로 나와 내 가정 살게 나는 충분하더라. 너희들 입으로 싸울 필요 없다. 뭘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꼭 그 길을 따라가기 바랍니다. 오늘 결론 내릴게요. 매우 중요해요. 요한계시록이 어쩌고 창세기가 어쩌고 백신이 어쩌고 또 마귀가 어쩌고 이 세상이 어쩌고 해도 지금보다 더 한 일도 실제로 많았단 말이에요. 톱으로 켜는데 예수 믿으면 사자밥으로 던지고 불살라 버리는데 산채로 얼마나 끔찍해요. 근데 그 속에서도 기독교는 거침없이 더 활활 타오르며 성장해 왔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동성애 말하면 벌금 낸다. 아, 100번이라도 내면 되죠. 뭔 상관이야. 정부가 진짜 그렇게 한다면 하면 되죠. 예배 못 드리게 한다. 근데 예배 드리면 벌금 물린다. 만약 교회에서 발생하면 뭐 1억 몇 천씩 그거 구상권 청구할 거다. 뭐 할 거다. 근데 큰 교회는 다 버틸 수 있잖아요. 예배 드리는 것이죠. 작은 교회들은 사실 쉽지 않아요.
저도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은 땡겨서 9시에 나오라고 <laughs> 하겠죠. 10시에 나오고 빨리 우리 30분씩이라도 예배 드리자 이렇게 하겠죠. 끝까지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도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벌금 맞게 되면 맞는 거죠. 뭐 그렇게 무서워요? 최후에는 뭐예요? 정 안 돼서 코로나 터지거나 해서 성도들 안 오면 하나님이 또 보내주시겠지 뭐. 아멘입니까? 제가 여기 와서 하도 사람들 안 오니까 저 문 앞에서 한겨울에 기대서서 하나님 성도들이 안 오는데 고양이라도 괴행이라도 사람으로 변해서라도 두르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한겨울에 아무도 안 오면 어떻게 해요? 혼자 사도신경하고 찬양 시작해요. 그러면 꼭 또 보내주셔요. 할렐루야. 지금은 고향이 없지만은 저 건너편이 풀숲이고 그때 2009년도 이런 때는 고향에 꽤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고향이라도 제주 세 바퀴 돌아서라도 사람이 돼서라도 여기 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근데 그렇게 갈 수밖에 없고 간단한 답은 하나란 말이에요. 더하지 않을게. 간단한 답이 뭡니까? 이 세상은 누가 이끌어요? 하나님이. 제발 은사자들이 눈만 뜨면 또 마귀가 역사해요. 마귀가 역사해요. 그럼 평생 마귀가 인도한 거네. 70%나 90%는. 하나님은 10% 쫄자 마냥 찡찡찡찡 하고 이끌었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게 어려움이란 말이에요. 은사자들과 이 땅에 믿음 있는 사람들의 부족함은 뭐예요? 세상에 마귀 역사하고 더럽고 잘못된 것만 잔뜩 보려고 해요. 그래도 하나님 선한 창조예요. 아멘입니까? 마귀가 더럽힌 것뿐이지 선한 창조란 말이에요. 그 속에 하나님 계획과 뜻으로 나를 사랑하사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또다시 하나님 생명의 길을 여셔요. 엘리야를 보세요. 하나님 다 망했습니다. 나 혼자 남았어요. 다 바알에게 무릎 꿇고 끝장났습니다. 나도 데려가세요. 하나님 말씀이 뭐예요? 아니야. 7,000명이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내 백성들이 있어. 근데 그 뒤로 엘리야는 혼자 하나님 앞에 절망을 고백하고 거기에서 40주야를 어디로 가요? 호렙산으로 가지만 그의 사역은 이제 끝났단 말이에요. 그의 사역은 끝나고 엘리사에게 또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된단 말이에요. 엘리야가 절망해서 로뎀나무 밑에서 족합니다. 죽기를 원합니다. 함으로 그래 하나님의 사람 호렙산으로 40주야를 갔지만은 그 뒤를 보세요. 그의 사역은 이제 끝난 거예요.
왕들을 세우고 예언하고 맞춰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지 말고 우리의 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난 예수님이면 충분해. 이 지구는 뭐 별 음모론이나 별별 일 다 있어도 우리가 조심하고 깨어있는 건 좋죠. 그렇지만 이 지구 역사는 백신이 인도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의 권력이 인도하는 게 아니고 누가? 하나님이 또 역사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들은 핍박이 진짜 충만해질수록 어떻게 용수철처럼 튀어올라 생명의 길을 또 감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등장시키시고 새롭게 하신다. 그 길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큰 교회는 이 역할을 못한단 말이에요. 왜 못하죠? 핸드폰 다 뒤지고 통장 싹 터니까 누가 말할 수 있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큰 교회들은 자기 통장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자기가 누구 만나는지 다 터니까 무서워가지고 정부와 맞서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쉽지 않다. 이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 통하여 또 하신다. 우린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남을 믿습니다. 오늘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우주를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분이야. 한국 우리나라 역사도 누가? 하나님이 이끌어 가셔. 그걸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은혜 안에서 반드시 나와 내 자녀들의 삶, 우리 교회와 가정의 삶 주님 손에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세례요한이 세례만 알면 내 열심으로 하려고 해요. 그러나 성령의 세례를 알면 어떻게? 주여 주께 맡깁니다. 도와주옵소서 하고 열심히 나가는 거예요. 그게 향방 없이 다름질하는 게 아니고 십자가로 예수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그 산 역사가 우리에게 꼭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꼭 아볼로가 등장해서 야, 물 주는 자도 있구나, 심는 사람도 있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나는 심기도 하고 물도 주는 자야. 아멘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교회에서도 나도 심고 물 주고, 또 가정에서도 나도 심고 물 주고, 나머지는 성령의 세례를 아는 자들로서 주님, 주님 손에 있습니다. 가정직장 사업을 도와주세요. 열어주세요. 치료해주세요. 지켜주세요. 주님의 산 증거 되게 해주세요. 그 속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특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